자, 가장 먼저 소개할 품종은 미스김 라일락 핑크 퍼퓸입니다. 스탠다드 핑크 퍼퓸은 배송비 포함 오만 원입니다. 배송비 포함 오만 원이고, 저희가 기존에는 육만 사천 원, 보통 육만 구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는, 현재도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상품이고, 저희는 딱 일주일간만 이렇게 할인 판매를 진행하고 바로 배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이 미스김 라일락 핑크 퍼퓸은 핑크색의 꽃이 피고 아주 향기가 진한 그런 품종입니다. 하이브리드 라일락이라 불리면서 꽃이 한 번만 피는 게 아니라 두 번, 세 번까지 개화를 계속하는 그런 품종이거든요. 그 라일락은 다간형으로 많이 재배가 되는데요. 어, 저희는 스탠다드 형식으로, 외목대 형식으로 쭉 올려서 수형을 잡은 아주 예쁜 수형의 나무입니다. 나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수형은 이렇게 외목대로 쭉 올라와서 수형을 잡았습니다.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저희가 보시면 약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수형을 잡았어요. 옆에 보시면 이렇게 좀 낮은 수형이 있어요. 한 사십 센티미터. 이 한 뼘 차이가 좀 많은 차이가 납니다, 사실. 왜냐하면 이 수형이 낮은 나무일수록 생산하기가 쉬워요. 그리고 두께도 빨리 두꺼워지기 때문에 농가, 저희 생산자 입장에서는 낮게 키우는 게 훨씬 쉽고 수익도 훨씬 좋습니다. 왜냐하면 빨리 두꺼워지기 때문에. 그러나 높으면 높을수록 나중에 예뻐지는 건 이런 지하고가 높은 수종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추천을 해드리냐, 좀 더 정원의 포인트로 큰 나무를 만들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하고가 최대한 좀 높은 나무들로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. 화분에 키우시거나 조금 아담한 정원에 작은 포인트를 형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미스김 라일락 핑크 퍼퓸은 꽃이 두 번 개화를 한다고 했죠. 지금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시기가 십일월 사일인데 이렇게 꽃이 개화를 합니다. 작년, 재작년에 저희가 찍을 때는 여기가 많이 개화를 했었는데 올해는 좀 나무의 수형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전지를 더 많이 했어요. 전지를 하고 한 달에서 두 달은 있어야 개화를 하거든요. 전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직 개화 꽃몽우리가 올라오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꽃이 달려 있고요. 향기 한번 맡아볼까요? 라일락 향기가 아주 진합니다. 이 라일락 핑크 퍼퓸 저희가 지금 현재 육만 사천 원에 분양을 하고 있어요. 빨리 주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